다음으로 어, 한국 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이 사진관 사업을 또 많이 하고 계십니다.
그 사람들이 걔네들이 세계에서
네, 상관은 없죠. 예. 그냥 최대한 이 친구들은 저희 한국 여성분들도 피부가 되게 하얘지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처럼 이 흑인들도 마찬가지로 피부를 최대한 하얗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합니다. 실제로 어, 아까 전에 제가 평균 월급이 오십만 원이라고 말씀을 드렸고, 거기다가 이제 이동수단, 이동 비용까지 제외를 하면은 실질적으로 한 삼십만 원이 되는 돈을 가지고 이제 한 달 생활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거기서 또 한 반 정도는, yes, 그 반 정도는 또 미모에 또 투자를 하십니다.
프리토리아.
흑인 여성들 옷도 사고 화장품도 사고, 저희 한국 여성분들 뭐, 못지않게 이 친구들도 미모에 엄청나게 투자를 합니다.
전문적으로 시기를.